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체급이 다른 트롯 가수들의 고래싸움인 현역가왕이 드디어 어제 첫 방송을 마쳤습니다. 어제 첫 방송 시청률은 6.8%를 기록하면서 두 자릿수 시청률로 시작은 못했지만 다소 불안했지만 그래도 순조로운 출발을 한 걸로 보여집니다. 각종 언론에서도 현역가왕의 첫 방송 시청률에 긍정적인 반응으로 보도가 됐습니다. 현역가왕 시청률 최대 7.6% 첫 방송부터 초대박. 트로트 인기 여전하네. 현역가왕 첫방 시청률 6.8%, 현역가왕 첫방 최고 시청률 7.6%, 트로트 국가대표 선발의 장, 트로트 또 통했다. 현역가왕 첫해 6.8%, 이런 타이틀로 현역가왕 첫방송에 대한 시청률에 대해서 긍정적인 보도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현역가왕은 2부 시청률이 6.8%였고 1부 시청률은 3.6%였습니다. 동시간대 경쟁 프로그램인 화요일은 밤이 좋아는 1부가 4.1%였고 2부에서는 하락해서 3.6%를 기록했습니다. 나름대로 화밤은 TV조선의 고정 시청층으로 시청률을 유지했고, 현역가왕은 기존에 방송되던 불타는 장미단의 시청률을 넘어서 신규 시청자까지 유입이 된 걸로 보여집니다. 현역가왕은 총 31개 팀이 출전을 했고 어제 방송은 참가자들의 자체 평가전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국민판정단 없이 예심 형태로 진행된 자체 평가전인데 경연과 예능적인 요소를 혼합시킨 새로운 컨셉이고 재미도 있고 감동도 있게 구성이 됐기 때문에 향후 시청률은 더욱더 탄력을 받으면서 상승할 걸로 보여집니다. 첫 방송 이후에 참가자들이 인정 버튼을 눌렀는지 안 눌렀는지가 공개가 되고 이 부분 때문에 우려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런 부분은 참가자들에게 다 양해가 된 상태로 보여지고 예능적인 요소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런 방송 포맷으로 구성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논란보다는 프로그램에 재미를 더하는 예능적인 요소로 작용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어제 첫 방송을 한 현역가왕은 기존의 오디션 프로그램 중에 미스트롯 첫 번째 시즌의 시청률 추세로 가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미스터트롯 시즌1이나 미스트롯2 같은 경우 첫 방송부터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고 방송 내내 엄청나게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지만 트로트 오디션의 시초인 미스트롯 같은 경우는 첫 방송 시청률 5.9%로 시작해서 11.2%를 거치면서 최종 시청률 18.1%로 방송을 마쳤습니다. 초반 시청률은 5.9%로 시작했지만 시청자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으면서 시청률이 계속 상승을 했고 트로트 시장이 활성화되는 기반을 만들었습니다. 기존 오디션과는 새로운 컨셉이고 트로트 기반이 약한 MBN에서 방송된 현역가왕 첫방송 시청률이 6.8%를 기록을 했기 때문에 나름대로 순조로운 출발을 했고 다음 주부터 시청률이 상승을 하면서 훨씬 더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면서 성공하는 프로그램으로 진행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특히 다음 주는 예고편에서 공개됐듯이 전유진 가수의 무대가 공개가 됩니다. 또한 현역가왕의 가장 쇼킹한 참가자로 거론되는 가수 린의 무대도 다음 주에 펼쳐지기 때문에 다음 주 현역가왕의 시청률은 두 자릿수까지 넘볼 수 있다고 예상을 해봅니다. 어제 첫 방송에서 보여준 현역 가수들의 노래 실력은 역시 현역 가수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멋진 무대들이 펼쳐졌습니다. 방송이 진행되면서 현역들의 능력이 더 펼쳐질 걸로 기대가 되고 현역가왕이 대박을 향하여 걸어갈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